인프라스트럭처는 그럼 누가 만드는 것일까요? 초기 철도는 대부분 민간 자본으로 건설이 됐습니다. 돈이 됐기 때문에. 거의 사실은 뭐 황금알을 낳는 그런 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제국 침탈을 할 때, 제국이 다른 나라를 침탈할 때도 제일 먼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철도 부설권이죠. 철도 부설권이 곧 그 나라의 경제권을 장악하는 그런 지름길이었기도 하고, 여러 가지 군대 이동이 또 필요하고 했지만, 어쨌든 이 철도 부설과 제국의 침략의 역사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제 당시에 이 미국을 제가 이제 설명을 키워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초기에 민간 자본이 많이 민간 자본으로 건설되었다는 그 점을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 미국이 이제 서부 개척의 역사, 이 어마어마한 땅덩어리를 가진 나라가 처음에는 여기서 시작을 하잖아요. 여기는 다 이제, 어, 거의 인디언들이 살던 곳이고, 어, 여기에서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이 발견이 되면서 엄청난 골드러시가 발생을 하고, 많은 동부로 이민 온 사람들, 미국의 개척자들이 서부로 가서 떼돈을 벌고 싶은데, 당시 서부로 가려면 뺑 남미를 돌아서 가야 되는 거죠. 처음에는 육 개월 이상 걸렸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풍랑을 헤치고 가야 되고, 많은 사람이 죽었죠. 가기도 전에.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이 지금은 여러분들이 파나마 운하를, 어, 이제 다 아실 텐데, 이 파나마 운하가 건설된 건, 아, 불과 백 년 전입니다. 그 전에도 근데 얼마나 많은, 여기 빨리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여기에 도로가 생깁니다. 여기를 통과하는, 파나마 이 지역을 통과하는 도로가 생기는데, 그 도로를 만들면서 많은 사람이 말라리아나 이런 그 소위 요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은 그 삶의 지장을 받고 있는데, 많은 노동자가 사실은 이 도로 건설 과정에서 죽습니다. 그 처음에 이제 도로를 건설했다가, 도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송의 한계가 있어요. 막 빨리 가긴 하는데 대량 수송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철도가 만들어지자마자 당연히 그러면 그 도로를 따라서 철도를 놓으면 이거 엄청난 돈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파나마 철도가 생깁니다. 그게 개통이 된 게 천팔백오십 년입니다. 그 철도가 개통이 돼서 이게 거의 뭐 황금알을 낳는, 당시에 운임이 이십오 불, 천팔백오십 년대. 너무 어마어마하게 비싼 돈이죠. 그런데 이게 뺑 돌아가는 것보다 뭐 거의 육 개월이 거의 뭐 한 달로 이렇게 단축이 되니까 이거는 뭐 이십오 불을 내고도 당연히 그렇게 할 사람들이 많았죠.
이 철도 건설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되고 그랬지만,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천구백십 년 전후로 파나마 운하가 이제 개통이, 운하가 이제 개통이 배, 철도보다 더 많은 짐을 한꺼번에 이제 수송할 수 있는 배를 통과할 수 있는 파나마 운하가 이제 만들어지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그러, 그것도 역시 이렇게 빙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 가로질러서 가면 빨리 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대륙 횡단 철도를 놓으면은 돈이 되겠다고 정부가 생각한 게 아니고 벌써 사업자들이 먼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돈 되겠네. 그래서 어, 여기에 Union Pacific, Central Pacific, 이 미국 최초의 대기업이 철도 건설을 위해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민간 자본으로 미국 대륙 횡단 철도가 건설되게 되는데, 이 거기에 중심 인물들이 몇 명 있습니다. 이 사실은 여기에 이제 이, 이 서부에서 동부로 이 사, 사이에는 시에라 네바다 이 엄청난 산맥이 가로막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뭐 터널 뚫는 기술이 이렇게 발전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 험준한 산맥을 넘어서 철도를 놓으려면 그 루트를 많이 찾아내야 됩니다. 이게 철도는 구배가 일정 이렇게 급격한 경사를 못 올라가거든요. 이 경사를 적절하게 찾아서 산맥을 넘을 수 있는 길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길을 찾아낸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테오도르 유다라는 토목기사였는데, 이 사람의 어마어마한 열정으로 이 사람이 거의 개인이 그 루트를 탐사를 해서 산맥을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다. 이 사람이 그 길을 막 찾아내고 미국 의회를 설득하고 링컨 대통령까지 설득을 해서 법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아쉽게도 이 사람은 이제 당시에는 뭐 서부는 아직 발전하기 전이니까 실제 철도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동부에서 다 자재를 가져오고 철도 차량도 만들어서 가져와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파나마 철도를 타고 동부를 가다가 서른일곱 살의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도 어, 완공되기 전에 운명을 달리합니다. 이 동부에서 크게 돈을 번 분이 밴더빌트라면 이 서부에서 센트럴 퍼시픽에 를 통해서 큰, 이미 뭐 당시에도 부자긴 했지만 큰 돈을 버신 분이 이분입니다. 혹시 이분 아시는 분 계세요?
이분이 스탠포드입니다. 레일런드 스탠포드. 지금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하신 분이고 캘리포니아 주지사도 역임을 하셨고 원래 부자였습니다. 원래 비즈니스맨이었습니다. 상원 의원도 하시고 주지사도 하시고 아, 센트럴 퍼시픽의 대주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때 에, 이 험난한 시에라 네바다 산맥을 넘어가는 이 험난한 공사를 마지막으로 성공시킨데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들이 중국 노동자들입니다. 화약을 잘 다루고 군말 없이 하루에 뭐 열다섯 시간씩 일을 하고 협동을 잘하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해서 사실상 이거를 이 난관을 헤치는데 큰 역할을 한 사람들이 중국인 노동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샌프란시스코에 미국에서 가장 큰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탠포드 이 주지사가 센트럴 퍼시픽을 통해서 대륙횡단 철도를 완공하고 큰 돈을 벌었을 때 해필이면 또 자기 큰아들이 열여섯 살에 장티푸스인가 뭐 하여튼 그런 감염 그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그것 때문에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하게 됐고 이 중국인 노동자들의 그 공을 기려서 일정 쿼터, 쿼터를 중국 노동자들, 중국인들에게도 입학 자격을 줬다고 해요. 이게 뭐 여담이고요. 어, 이쪽에서 동부에서 서부로, 서부에서 동부로 이렇게 경쟁적으로 서로 건설을 하게 되는데, 왜 그렇게 경쟁적으로 했냐면 일 마일 건설하면 정부에서 뭐 만 육천 불, 산악 지역은 뭐 삼만 이천 불, 이런 식으로 보조금을 줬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철로 양쪽으로 이십오 킬로미터, 나중에는 오십이 킬로미터 땅을 그냥 줘버립니다. 엄청나게 이거 뭐 로또죠. 그러니까 일 마일이라도 더 빨리 내가 건설을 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엄청난 부를 창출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링컨이 사실 미국 철도 발전에 어마어마한 공을 세우게 됩니다. 철도법에 대통령이 돼서 천팔백육십일 년도에 법안에 서명하신 분이 링컨 대통령이었고, 어, 또, 어, 사실은 대통령이 되기 이전에 변호사로 활동할 때도 철도 관련 변호를 엄청나게 많이 하신 분이고, 그래서, 어, 그리고 사실 이렇게 빨리 완공을 하기 위해서 경쟁적으로 이 가운데 어디서 만날지를 정하지 않고 서로 경쟁을 시켜서 불과 육 년 만에 이게 완공이 되거든요. 삼천 킬로미터가.
삼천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이 어려운 난공사를 육 년 만에 이제 완공이 되는데, 그런 시스템을 만든 게 링컨이 거예요. 결국 이 미국 통합, 이 어마어마한 대륙을 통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륙 횡단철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한 사람이 링컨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래서 이렇게 초기 철도는 국가가 한 게 아니고 대부분 민간의 주도에서 만들었다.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인 경인철도도 국가가 한 게 아닙니다. 민간 자본으로 건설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인프라는 역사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돈이 있어야죠. 그 다음에 기술이 있어야 되고, 비씨 삼 세기에서 어, 에이디 이, 삼 세기까지 비슷한 시기에 에, 동서양에서 거대한 인프라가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 로마는 사실 로마가 이제 뭐 상하수도 그렇고 도로도 그렇고 인프라의 아버지로 불린다고 하는데, 당시에 로마는 이렇게 로마 가도를 건설했습니다. 또 비슷한 시기에 중국은 만리장성을 구축했습니다. 그런데 한 제국은 속주를 통치하기 위해서 왕래를 편리하게 하는 길을 닦았고, 한 제국은 적들의 왕래를 막기 위한 장성을 쌓았습니다. 이게 로마 제국 당시에 만들어진 로마 가도와 지금의 고속철도가 많이 비교가 됩니다. 굉장히 또 유사점이 많아요. 비슷한 시기였고, 아, 아니, 비슷한 시기는 아니고 비슷한 이 길입니다. 맨 처음에 고속철도가 만들어진 건 일본에서 천구백육십사 년인데 오백 킬로미터죠. 최초의 건설. 전체로 봤을 때는 뭐 팔만, 오만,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이건 전 세계 기준이고, 당연히 우리 정치, 경제, 문화, 군사 모든 면에서 큰 영향을 미칩니다. 폭도 비슷합니다. 약 육 미터. 우리가 지금 이게 표준궤도 일사삼오인데 여기에 곡선, 그 다음에 여유공간 붙이면 대충 비슷합니다. 우리, 우리나라 철도는 어, 전쟁과 수탈의 역사입니다. 어, 경부선이 삼 년 만에 완공이 되고, 경의선은 불과 한 일 년 육 개월 만에 완공이 됩니다. 당시에 만주 침략을 위해서 일본이 서둘러서 놓은 거죠. 다 우리 일제 식민지 시대와 관련이 많습니다. 전쟁과 관련이 많아요.
어떤 목적으로 인프라를 만드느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입니다. 요즘은 정말 기술이 많이 발전했습니다. 지금 지티엑스-A 현장 저도 많이 가봤는데 한강 밑을 통과하는 구간을 이 티비엠 기술로 어, 뚫어, 거의 지금 다 뚫었어요. 뭐 옛날에는 이런 기술이 당연히 없었죠. 지금 삼성역 환승센터 여러분들도 여기 계신 분들도 아시는 분이 많을 것 같은데, 삼성역에는 지티엑스-에이씨를 비롯해가지고 위례신사선, 지금 뭐 이 호선 많은 열차가 교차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거기에는 위에 지금 엄청난 공공도로 개발 사업도 이루어지고 있고, 당연히 어, 도로 위에 버스라든가 여러 가지 육상교통수단이 또 있죠. 이런 것들을 조화롭게 수용할 수 있는 이 환승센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환승의 문제는 나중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초기에 출다, 출, 철도가 민간의 그런 투자 의욕과 돈이 되니까 엄청난 민간 사업가들이 인프라, 철도라는 인프라를 민간 자본으로 건설했듯이, 아, 사실 민간은 돈이 되면 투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부도 돈이 지금 재정이 부족하기 때문에 민간의 여유 있는 돈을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적절하게 그 민간에게 이윤을 보장해 주면서 또 인프라, 인프라는 결국 우리 경제 사회 활동에 필요한 기본이 되는 구조니까 필요하잖아요. 그것을 만드는 아, 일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민간 투자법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아, 민간의 캐피탈을 활용을 지금도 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아, 철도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면서 더 나은 인프라를 왜 제가 철학이 중요하다 이 얘기를 이제 결국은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똑같은 돈으로 같은 인프라를 만들더라도 어떤 철학을 가지고 만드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인프라를 만드느냐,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할 때부터 인프라에 대한 철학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뭐 공직을 떠나서 학교에 있지만, 그래서 이런 인프라의 기준, 스탠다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좀 기여할 바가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하면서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뭐 질문이나 있으시면 뭐 코멘트가 되든 하도록 하겠습니다.